현재 일본에서 한국의 군인을 동원해야 한다는 의견이 급속하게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한국과 현재 역대 최악의 외교 상황이 전개되고 여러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게다가 기시다 내각은 출범 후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최근 있었던 보궐선거에서 보기 좋게 대패했기 때문이죠. 기존 자민당 의원이 의원 탈퇴한 뒤에 치러진 선거에서 여당의 패 의석을 빼앗겨 매우 타격이 큽니다. 스가 총리도 총리 선거에서 등장하지 않은 배경이 보궐선거에서 패한 부분도 매우 크게 작용했기에 일각에서는 기시다 총리 역시 잘못하다가는 자민당의 고위급 의원들에게 눈밖에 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시다 총리는 이제 막 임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다소 책임을 면할 수 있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래도 자신의 임기가 시작하자마자 보궐선거에서 야당에 패한 것은 나쁜 기록으로 찝찝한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보궐선거는 두 군데에서 이루어졌는데 이 모두 자민당의 기존 지역구인데다가 텃밭인 곳이어서 기시다 총리는 모두 이긴다며 2승 전략을 짰습니다. 한 곳이라도 패배하면 자민당은 기존 의석을 빼앗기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한 군데에서는 야당 후보가 당선이 되었고 심지어 그곳은 야당의 공산당 후보가 등장해 야권 분열까지 일어나며 표가 갈리는 상황이었기에 당연히 자민당 당선이 유리한 상황이었음에도 고배를 마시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는 중요한 선거를 앞둔 보궐선거로서 현재 일본 국민들의 민심을 그대로 반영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복수의 일본 언론들은 설문조사에서 50%가량의 국민들이 여야가 밸런스를 맞춰야 한다고 답했으며 자민당의 독주를 그대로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권자들은 자민당 코로나 사태 실패를 비롯해서 아베의 유산이 여전히 내려오는 점을 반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언론은 기시다가 장기 집권이 어려울 것으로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일본 참의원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바로 일본의 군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개헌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자 찬스로 보는 것입니다. 일본이 전쟁 가능한 국가로 탈바꿈할 수 있는 평화헌법 구조의 개헌은 거의 성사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개헌을 강력히 주장했는데 2016년 당시 자민당이 과반이 넘게 당선되었기 때문입니다. 확실한 개헌을 밀어붙이기 위해서는 자민당과 결을 같이 하는 공명당까지 포함해 3분의 2가 당선되어야 합니다. 특히 이번 기시다 내각은 일본 방위비를 기존 GDP 1%에서 2%로 100% 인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적을 먼저 선제 타격하는 적 기지 공격 능력도 이 개헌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한반도 전역을 사정권으로 두는 것은 물론 동북아시아권의 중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적기지 공격 능력에 대한 사안을 논의 중이며 개헌만 된다면 더욱더 탄력을 받아 군사력 증진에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국의 독도 영유권 문제와 다툴 때에도 활용되어 자칫 한국 군사 도발용으로 쓰일 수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선거 비둘기파인 기시다의 색은 아닙니다만 선거에서 아베의 계략 때문에 총리에 앉았기 때문에 극우 세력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데다가 일본 국민도 최근 군사력 강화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분위기가 나와서 기시다는 반드시 이러한 맥락에서도 이번 참의원 선거를 승리해야 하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교도통신에 따르면 자민당은 직전 총재이던 스가 요시히데 총리 때부터 8번의 각종 선거에서 거의 전패한 상황이라며 코로나와 도쿄올림픽에 시달렸던 일본 국민들의 표심이 자민당에서 야당으로 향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상황이 급해진 기시다 내각은 당장 한국과 관련해서 각종 외교 악재들을 양산해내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정부 기관인 외무성을 동원해 동해가 아닌 일본 해라는 영상을 전 세계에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모습을 보이며 또한 한국, 중국 등과 첨예한 대립을 벌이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을 재확인하고 딸기 시식도 감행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을 대항해서 TSMC와 마이크론의 생산라인을 일본에 증설하거나 신설하며 반도체 부흥을 꿈꿉니다. 심지어 자민당은 중의원 선거에서 선거 공약으로 한국에 대한 강경책을 펴겠다는 이색적인 공약까지 내놓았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아무리 후보가 반일 성향이라고 하더라도 반일 운동을 하겠다는 것을 선거 공약으로 내놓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지역구에 필요한 사안들을 강조하는 게 보통이지만 자민당은 혐한 정서까지 공약에 넣은 것입니다. 이는 일본 보수 혹은 극우층에게 한국을 대항한다는 표심을 자극해서 선거에서 승리하려는 모습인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기시다 총리는 비둘기파이긴 하지만 일본 내각에서 10년 넘게 각종 장관 등 각료를 지내면서 내각의 생리를 매우 잘 알고 있으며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무슨 행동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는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한국 때리기 외에도 극우적인 색채까지 그대로 보여주는 과감한 움직임도 실현하고 있는데요. 현재 기시다 내각은 한국에 대한 강경 대응을 비롯해 동북아의 군사 긴장이 고조된다는 이유를 들면서 일본 육상자위대가 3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전국 단위 대규모 군사훈련을 하고 있다고 CNN이 23일 보도했습니다. 일본은 육상자위대 소속 병력 10만 명과 차량 2만 대, 전투기 120대 등을 동원, 전국에서 작전 준비태세 점검에 초점을 맞춘 다양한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NN은 최근 인도태평양 지역 긴장이 높아지는 가운데 육상자위대 관계자가 일본 주변의 안보 환경이 2차 세계대전 이후 최악이라고 언급했다고 전한 것입니다. 이번 주 초 북한은 신형 잠수함미사일 SLBM을 동해상에 시험 발사했고 중국은 대만의 항공방위식별구역에 전투기를 보내는 등 압박을 높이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일본 자위대 전투력도 의심을 받는 것입니다. 사실상 일본은 지금까지 방위비도 적정한 선만 유지했고 2차 대전 이후 일본의 군사활동은 여러가지로 제한되었습니다. 따라서 중간중간 일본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일본 자위대가 당나라 군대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비판이었습니다. 일본 자위대에서 들려오는 각종 뉴스는 군 기강이 상당히 해이해져 있어 전투력 저하가 크게 우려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동북아시아 최고라는 자위대 해군은 선내에서 부적절한 동영상을 돌려보다가 군사기밀을 유출하기도 했으며 레이더를 제대로 볼 줄 몰라서 일본 어선을 들이받고 침몰시키는 군기강 해이의 대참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자칫 주변국들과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나면 일본군은 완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그냥 단순히 넘길 것이 아닌 것이 미국 싱크탱크에서 이러다가 센카쿠 열도를 중국에 빼앗긴다며 경고한 것입니다. 미 군사 전문 싱크탱크는 중국이 센카쿠를 순식간에 점령해 탈환이 가능하다는 자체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일본에서는 당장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훈련에 돌입하는 게 급선무라는 의견이 나오는 것이죠.
실제 일본의 군사력에 대한 분석이 끝난 중국을 비롯한 러시아는 일본에 대놓고 경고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일본은 아베 내각부터 쿼드를 비롯해서 중국을 대응하는 군사 조직을 결성하는데 가장 앞장서온 국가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의 이러한 행위를 못마땅해 하다가 급기야 미국이 오커스 동맹까지 결성 발표를 하자 이제 중국도 더 이상은 못 참겠다는 듯 러시아를 동원해서 동북아의 일본을 겨냥해 군사 시위를 벌이게 된 것입니다.
So I want to thank the Prime Minister, Prime Minister Morrison, and Prime Minister Johnson.
중국과 러시아 함정 각각 5척, 총 10척은 일본 열도를 빙 둘러서 항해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가 일본 주변을 폭격기로 두 차례 돌며 경고한 적은 있지만 함정이 나온 것은 처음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일본 쓰가루 해협을 비롯해서 쓰시마 해협 등 말 그대로 일본 전체를 돌며 위협 항해를 보여준 것입니다. 물론 중국과 러시아는 이것을 통해서 일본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미국 동맹들에게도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상 중 가장 먼저 희생양으로 올린 것은 다름 아닌 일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이죠. 이런 상황이 되자 일본 내부에서는 그야말로 우려가 현실이 되었다며 크게 놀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일 미군이 주둔하더라도 일본에 자체적으로 강력한 군사력이 바탕되어 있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왜 한국이 아닌 일본이냐면서 한국도 미국 동맹이 아니지 않냐는 의견도 나옵니다. 동북아시아에서 일어나는 작금의 위기를 일본만 아니라 한국도 동시에 같이 짊어져야 한다는 의견이 나온 것이죠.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일본 내부에서도 이제 한국에 대한 스탠스가 확실히 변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국 보고 친중 세력이라면서 미국 내 동맹 네트워크에서 한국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기시다는 총리가 되고 밝힌 첫 소신표명 연설에서 자신들의 파트너는 미국, 호주, 인도, 쿼드 멤버와 유럽 국가들이라면서 한국은 애초에 파트너로 포함시키지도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신들이 아쉬우니 한국도 동맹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한국 일본 대사관에서 근무하여 한국을 잘 알던 일본의 전직 정무공사는 다음과 같은 말까지 했는데요. 전 정무공사 가네하라 노부카스는 니혼게이자이 신문을 통해 쿼드로만은 부족하고 한국을 끌어들여야 한다고 하면서 지나치게 강대해진 중국을 대항하는 미국의 최고의 파트너는 일본인 것이 증명된 바 있다라고 운을 띄웠습니다. 하지만 외교의 기본적인 역할은 역학관계의 유지이며 아군을 늘리고 적을 줄이는 것이 철칙이라며 일본, 미국의 오스트레일리아와 인도를 더한 쿼드 틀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느닷없이 한국에 대해 민주주의 국가이면서 60만 명의 병력을 보유한 군사대국이라며 일본으로서는 쿼드 플러스 알파에 한국을 끌어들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막상 자신들이 동북아에서 자칫 러시아와 중국에 포위돼 큰 곤혹을 치르는 상황이 나오자 이런 발언까지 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에 대해서 많은 이들은 오래전부터 일본은 한국을 이용하려 했다고 하는 의견입니다. 실제 일본은 과거 2차 대전 때 한국인을 26만 명이나 일본 전쟁을 승리로 가져가려고 강제 동원한 바 있습니다.
결국 일본은 과거의 습관처럼 자신의 국가의 위기가 오자 다시 한번 한국을 활용하고자 하는 본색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도 지금까지는 쿼드나 오커스와 같은 군사동맹체에 한국이 포함돼서는 안 된다는 주장뿐만 아니라 아르테미스 달 탐사연합이나 반도체와 같은 첨단 제품 공급망에 신뢰할 수 없는 국가인 한국은 빠져야 한다고 주장을 해오다가 이제는 한국과 군사동맹을 견고하게 가져가야 한다고 주장하며 작금의 위기를 해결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정작 일본의 큰 위기가 오자 한국에 손을 내미는 척하면서 한국의 군사력을 이용하고 싶다는 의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일본의 이러한 반응에 대해서 뻔히 속이 보인다는 식으로 시큰둥한 반응을 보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사실상 전쟁과 흡사한 수출 규제를 자행하고 여전히 외교적으로 한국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상황이고, 결정적으로 일본은 불과 작년만 해도 한국 초계함에 접근해 위협 행동을 하는 군사 도발까지 보여준 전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일본과 같은 국가를 신뢰할 수 없으며 독자적인 군사력 증강에 주력한다는 모습을 보입니다. 최근 발사한 누리호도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나 장차 대륙간 탄도미사일 등으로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의 미사일, 전투기 등 각종 전략 무기를 발전시키며 독침 전략을 완수할 자체 방어 능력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한국의 군사력을 이용해서 일본을 방어해보려는 황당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을 준비했기에 자주 국방으로 스스로를 지킨다는 방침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